期待しちゃうね。Let's go.
그러니까 뛸 때 병신같이 뛴다니까. 짱나게. 병신같이 뛰는 거 구경하려고 기다리고 있잖아. 뛰어가는 거 이래 보려고. <clears throat> 6일이 왔느냐. 어서 오너라. 안 사. 안 사!
あら、このポスターは。
추워 뒤지겠어. 헛소리 하지 마. 꺼져. 지금 있는 옷이나 잘 쳐입어. 미친 거 아니야?
新しいことにもどんどん挑戦しないといけない。
안해 임마. 네가 낼 거야 돈. 미쳤어? 응, 안 사. 이거 본편 사는 것도 오지게 고민하고 샀구만. 이 싸가지 없는 것들.
ええ、はい。
응, 아까 거기 DLC 사라고 광고하는 거야. 개빡치게. 근데 DLC가 가격이 개 비싸. 못 사, 못 사. 가격이 너무 비싸서 못 사, 저거. 살 방도가 없어, 살 방도. 이거 세 번 부르면 되고, 요거 한 번만 부르면 되니까.
言葉に傷つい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서 프로 다음에 거 마스터인가 그거 열어야 돼. 마스터인가 있다 그러던데 한 번도 안 해봤어.
もう節目がちな昨日なんていらない。今日
다시 하자. 11만원인가 2만원인가 그럴 거야.
もう節目がちな昨日なんていらない。今日これから始まる私の伝説。きっと男が見れば他愛のない過ち。繰り返してでもうぬぼれとかした高さも必要。そう恥じらいなんて時には邪魔だって。清く正しく生きる、それだけでは退屈。一歩大きく進もう毎日夢に向かって漠然とじゃないと。平気に泣きたい時には涙流してストレスためない。ほんの些細な言葉に傷ついた。だけど甘いもの食べて幸せよ。気まぐれに付き合うのも大変ね。悪いとは思うけどやめられない。新しいもの大好き詳しいの。機嫌取るには何よりプレゼント。男では耐えられない痛みでも女なら耐えられます強いから。また会いましょうね。
됐다. 이제 마스터인가 그거 열릴 거야. 이거 마지막 한 번만 부르면 마스터 열린다 그랬거든. 이제 마스터 열리겠죠.
今日一日の感謝をこの曲に込めて。もう節目がちな昨日なんていらない。今日これから始まる私の伝説。
おかえりにちゃん。
으세로 의사이 가라. 응? 2랭크업이 뭔 말이야?
プロデューサーさん。はい。
응? 노래 레벨 올라갔는데 뭐 바뀌는 거 없나? 똑같나 그냥? 아니면 점수를 더 많이 받는 건가? 이 시스템을 모르니까. 야, 혼모는 누구 없냐? 난 이 게임에 대해 모르는 게 없다. 거수해봐. 없어? 응? 아이돌 마스터가 fresh 되었다. 그게 뭔 말이야? <laughs> 뭔 말인지도 모르겠어. 기다려봐. 이게 뭐지? 이게 뭔데? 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그래도 F 등급인데? 그지 등급 씨. 6,000원? 너 같으면 하겠니? 6,000원 주고? 미쳤어? 미쳤냐고! 뭐가 바뀐 거야? 버라이어티. 야! 야, 버라이어티. 텐넨 걔 가자. 니가 가서 자빠질래? 알았어. 예능은 물에 빠져야 된다. 알고 있지?
お仕事は丁寧に。えいえいおー。家の鶴瓶は潰れぬ鶴瓶、隣の鶴瓶は潰れる鶴瓶。あ、言えました。
아이, 미친 거 아니야? 그러면은 저거 66이 나와야 지랄 잘 된 건데.
お疲れ様でした。
아. 그러면 주사위를 4개를 던져야지 지랄하고 저걸 2개를 던져가지고 그 위에 숫자가 왜 나오노? 지금 <laughs> 어이가 없으니까. 참자. 참아야 될 때야. 응기야, 진정해 일단. 네가 지금 화가 난다고 해서 바뀌는 게 없다. 우선 참자. 이걸 돈 주고 산 건가? 하지만 뭐 노래는 괜찮은 것, 뭐 노래 듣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 노래 하나하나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거기다가 메인을 누굴 세우느냐에 따라서 그 뭐지? 음도 바뀌거든. 그런 거 보면 뭐 한 명 한 명 그냥 그 뭐라 그러나 그 성우들 노래 부르는 거. 그러니까 남 노래 부르는 걸 왜 듣고 앉았냐고. 가수도 아닌데. 그죠? 개빡치. 가만 생각하니까 그럴 수 있지. 일단은 그건 그렇다 치고, 잠깐만.
いってらっしゃい。ええ。はい。 I'm happy 溢れ出す I'm singing とびきりダンスいっぱいいっぱいいっぱい恋しくて I love you 何度も言った言葉を泣いないない話したいな幸せの些細な言葉に傷ついた。だけど甘いもの食べ。